이천이십오 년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로 조엘 모키어와 필립 아기용, 피터 하윗이 선정되었습니다. 위원회는 혁신이 주도하는 경제성장에 대한 공로로 이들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모키어는 경제사학자로서 기술 진보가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을 위해 갖춰야 할 조건들을 역사적, 제도적 관점에서 규명했습니다. 그는 특히 산업혁명 이후 왜 일부 사회가 장기간 성장 궤도에 들어섰는가를 기술하고 그 배경에는 과학, 지식, 제도, 문화가 상호작용했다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혁신의 자기생성이 연쇄적으로 일어나기 위해서는 새로운 발견에 과학적 설명이 함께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산업혁명기 이전의 발명은 주로 처방적 지식으로 원리의 규명이 부족했기 때문에 새로운 발명으로 발전하기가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반면 산업혁명 후에는 자연의 원리에 대한 명제적 지식이 등장하였고 처방적 지식과 융합돼 긍정적인 피드백의 연쇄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사회가 새로운 아이디어에 열려있고 변화를 잘 받아들이는 것은 경제 발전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아기용과 하윗은 창조적 파괴 개념을 이용해 경제 내 혁신의 역동적 메커니즘을 수학적 모형으로 정립했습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기업이 등장하면서 기존의 제품을 판매하던 기업들이 도태되고 이후 또 다른 혁신이 나오며 성장이 지속되는 구조입니다. 혁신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창의적인 과정이며 독점적인 수익을 제공하므로 기업의 연구개발의 원동력으로 작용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기존 기술을 낡게 만들고 경쟁에서 밀려나게 한다는 측면에서 파괴적입니다. 과거 경제학에서는 기술 진보를 종종 외생 변수로 취급했지만 이들의 연구는 기술 진보를 경제 내부의 역동적 프로세스로 보고 제도, 지식, 기업 구조 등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설명했습니다. 또한 창조적 파괴가 어떻게 건설적인 방법으로 관리되어야 하는지를 설명했습니다. 혁신은 당연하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경제 구조에 따라서는 기존의 기업과 이익 집단이 혁신을 저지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따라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단순한 투자 확대가 아니라 혁신을 유도하는 제도적, 문화적 환경이 필요합니다.